오늘은 콩나물이 들어간 해물라면을 해볼거예요 우선 대파 한 대를 준비해주세요 냄비에 카놀라유를 두른 뒤 대파, 고춧가루 한 숟갈 라면스프, 라면, 라면 건더기 스프 그리고 양파까지 썰어서 약불에 잘 볶아주세요 어느 정도 다 볶아졌다면 물을 500ml 정도 넣어주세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준비한 새우와 꽃게를 넣어주세요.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면과 콩나물을 넣고 푹 끓여주세요. 저는 계란까지 추가할게요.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을 먹고 싶지만 다이어트 중이 떼살게요. 더 맛있는 요리를 만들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